예수님이 축복해 주신 두번의 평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안식은 가던 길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거하실 자리를 확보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아직 남아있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먼저 말하신 평강은 두려움으로부터의 평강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있어서 자기 방식으로 살아갈 때 마음이 편안하지요. 그런데 자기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기 위해서 잠깐 자기의 삶 방식을 잠깐 멈추는 것, 그것을 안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에도 우리들에게는 불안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 두려움으로부터 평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겪으신 <clears throat> 생명의 상처를 보여주셨지요. 그 이유는 이런 상처와 아픔이 있을지라도, 더 나아가 죽음이 있더라도 부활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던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죽음이 꼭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상처가 있습니다. 인생 가운데 괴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상처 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흔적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이 있는 것처럼 담대하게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하시니라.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괴로움 당하지 않기 위해서 진리를 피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두 번째 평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 있었던 모든 일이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차별 없이 적용됨을 이야기하는 평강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있었던 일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희 여러분들에게 힘들고 어려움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있어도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있었던 그 부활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일어납니다. 차별 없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세상의 죄를 위하여 파송하셨듯이 이제 제자들도 동일하게 세상의 죄를 위하여 파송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에 부활의 능력이 함께한다는 것이죠. 사명을 받은 사람들, 파송을 받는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공급하신 힘이 있으며 여호와 이레의 공급이 있으며 야훼 라파의 치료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이 있습니다. 그 새로운 삶은 새로운 곳을 향한 떠남인 것입니다. 새롭게 산다고 하면서도 날마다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은 새로운 삶이 아닌 것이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예수님이라고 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의 삶 속의 마음에서도 떠남이 있습니다. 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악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부정직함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날마다 불평과 원망과 미움과 분노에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마음에서 떠남이 있어야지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했는데 바로 떠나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을 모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삶이 시작되지만 이제 새로운 삶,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조건으로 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떠나는 것이죠. 날마다 저희 여러분들은 진리의 말씀으로 살면 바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가지고 하면 되는 놀라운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기에 만족함이 있습니다. 올림픽에서는 금메달도 있고 은메달도 있고 동메달도 있지요. 그리고 참가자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두 다 승리자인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 다 패배자일 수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결과에 의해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있지만 그 가운데 승패를 저와 여러분들이 구별하고 있지만 다만 본인의 삶에 만족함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참된 승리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쫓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쫓아 살아가시고 진리를 따라 살아가 참된 자유함이 있어서 만족함이 있다고 한다면 그는 바로 승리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세상의 경쟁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승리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사명자에게, 파송받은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령으로 충만하여야 합니다. 사명은 이 땅에서 숨을 쉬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진리를 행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명자는 이처럼 자기 주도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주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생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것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수동적인 사람, 상처를 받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기다리는 사람인 것이죠. 수동적인 사람은 상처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은밀하게 자존심 상하지 않으려고 선택을 기다리는 것은 상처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은밀한 표현이 소통이 되었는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소통이 되지 않았음을 또 때로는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적극적으로 표현하였다 할지라도 소통이 되지 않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으로 인한 권세를 사용하기도 하고 사용하지 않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통해 열매를 먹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한 열매를 먹음을 스스로 주도한 것이죠. 그러기에 언제든지 벗어날 수도 있는 것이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해야 될 것이요. 상처받기로 작정한 사람은 상처를 받습니다. 또 반대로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또 상처받지 않기로 작정하시면 또 치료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있습니다. 은혜 받기로 작정하시면 바로 그곳에 예수 생명이 있습니다. 또 상처받기로 작정하셨으면 거기에 예수님이 당한 시험이 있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령을 받은 사람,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저희 여러분들이 용서하기로 작정하시면, 저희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로 작정하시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저와 여러분들이 자기 죄를 용서하기로 작정하시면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여러분들이 시험 받기로 작정했으면 시험 당할 수 있습니다. 또 자기를 시험 들게 하기로 작정했으면 또 시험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의 사람이 되어 오늘 이른 아침에 은혜 받기로 작정하시고 용서하기로 작정하시고 성령의 열매 맺기로 작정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되어지게 하시고, 사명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은 사명이 있는 것이거든요. 사명자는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근거로 함께 기도하도록.